진짜.
미동이 없으시네?
네?
미동이 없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동탄 신도시에 살고 있는 봄이 보호자 김세미 가정입니다. <laughs> 딸이 어렸을 때부터 동물을 너무 좋아하고 인형을 사줘도 항상 동물 인형을 그렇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동물 인형만 집에 한 100개 있는 것 같아요. 다 다른 종류로. <laughs> 사춘기에 접어드는 시기라서 좋은 친구가 돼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입양을 결정을 했어요. 저희가 처음에는 유기된 동물을 입양할 생각은 없었는데 들어가서 봤는데 너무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예요. 저는 그 유기된 강아지들이 보호소에 들어와서 안락사가 되는지 몰랐어요. 아, 우리가 한 마리라도 안락사 되지 않도록 해줄 수 있다면 되게 뜻깊겠다 해서 입양을 결정하게 됐습니다. 유튜브를 보면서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다 공부를 해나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둘이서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<laughs> 유튜브를 보면서 한 일주일 공부했나? 2주일? 2주일 정도 밤낮으로 공부했어요. 오늘 안락사라는 아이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아이가 갈색 푸들이었는데 원래 처음엔 다른 입양자가 있다고 했어요. 근처에 다른 동물병원에 그 비숑을 입양하기로 했죠. 근데 이제 바로 결정 못하고 오는 차 안에서 전화를 받았어요. 입양하기로 하신 분이 취소했다고. 아, 그럼 저희가 입양할게요. 이렇게 된 거예요. 조금 있다가 다시 전화가 온 거예요. 주인이 찾아왔다 그랬어요. 그 푸들 아이가. 저희가 이제 비숑을 다시 <laughs> 입양하기로 한 거죠. 공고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려야 됐어요. kennel도 그 아이에 맞는 거 사놓고 옷도 사놓고 다 사놨는데 그 전날 갑자기 주인이 나타났다는 거예요. 잘 됐네요 하고 전화 끊었죠. 저희 딸아이가 너무 속상해하는 거예요. 사실 저도 너무 기대를 많이 했고 막 꿈에도 나올 정도로 우리 다시 거기 보호소에 가보자. 그래서 <laughs> 거기서 처음엔 다른 푸들을 보고 갔거든요. <laughs> 입양이 결정이 된 아이였던 거예요. 작은 아이를 꺼내서 보여주시더라고요. 얘를. 얘가 굉장히 누더기였어요. 누더기. 근데 얘는 예뻤대요. 근데 저는 처음에 너무 누더기라 다리가 <laughs> 짧다고 제가 막 얘가 사상충이 있다고. 그래서 심장사상충이 있는 아이는 안락사 1순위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아른거리는 거예요. 왜냐면 이 아이는 저희 아니면은 안락사 되는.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정을 했죠. 데리고 오자. 그래서 데리고 오게 됐어요. <laughs> 성격이 제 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수줍음도 많고 사람들 다 좋아하고 어느 상황에서든 낙천적이고 어떤 환경에서 적응을 잘해요. 산책을 나가면 모든 사람들한테 다 인사해야 돼. 꼬리치면서 자꾸 누워요. 누워서 배를 뒤집어요.
춤추다.
누워서 배를 뒤집어 춤도 춰요. 꼬리 흔들면서 누워서 춤도 추고. 얘가 너무 소외된 것 같아서 봄아, 이렇게 너도 춤추자 했더니 갑자기 꼬리를 막 흔들더니 뒤로 뒤집더라고요. 누워서 꼬리 흔들면서 몸을 막 이렇게 <laughs> 지렁이처럼.
지랑이.
지렁이춤.
저는 강아지가 그렇게 춤추는 거 처음 봤거든요. <laughs> 아, 이게 교감을 하고 있구나. 내가 기뻐서 얘도 기뻐하는구나. 그런 생각을 했죠. 엄마, 처음 만났을 때 사실 너가 가족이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. <laughs> 너무너무 지금 생각해도 미안하고 적응하느라 힘든 시간을 보낼 것 같은데 빨리 나와서 다른 강아지들처럼 떼도 쓰고 <laughs> 좀 말썽도 부리고 했으면 좋겠어, 엄마. 우리한테 와줘서 고마워. <laughs>